CINDERELLA PROJECT, 신데렐라 걸즈 애니메이션에서 등장한 오리지널 프로젝트. 대기업 연예기획사 미시로를 배경으로 한 신데렐라 애니메이션은 다양한 아이돌들이 활동을 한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고 그 회사 안에서 다양한 프로듀서들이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CINDERELLA PROJECT 역시 회사의 프로젝트명 중 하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애니메이션 오리지널 프로젝트 CINDERELLA PROJECT 멤버들의 소개 영상을 전부 올린 기념으로 준비했습니다. CINDERELLA PROJECT 소개 영상. 움직이기 시작한 시계, 모두와 함께 시작하는 이야기, 그것이 CINDERELLA PROJECT. CINDERELLA 프로젝트는 소녀들의 빛나는 꿈을 이루어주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오디션이나 스카웃 등으로 개성있는 아이돌들의 원석을 발굴해 폭넓은 분야에서 활약할 수 있는 아이돌로 키워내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CINDERELLA 프로젝트의 캐치프레이즈와 프로젝트의 설명문입니다. 본 CINDERELLA 프로젝트는 소녀들의 빛나는 꿈을 이루어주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라는 애니메이션 내의 캐치프레이즈에서 시작되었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로젝트의 심볼 마크는 페가수스가 티아라를 쓴 하트 마크. 본 마크의 탄생은 특별편 이십육 화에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의 이야기가 나왔는데, 시간은 거슬러 올라 십이 화 여름 라이브 합숙을 시작하기 전 프로젝트를 대표하는 심볼을 만들자는 이야기가 나오자 아이돌 전원이 다양한 아이디어를 모은 끝에 만들어졌습니다. 심볼의 의미는 신데렐라가 되고 싶은 소녀들의 마음이 날개짓하길 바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멤버들은 시마무라 우즈키, 시부야 린, 혼다 미오, 아나스타샤, 닛타 미나미, 칸자키 란코, 후타바 안즈, 미무라 카나코, 오가타 치에리, 조가사키 리카, 모로보시 키라리, 아카키 미리아, 마에카와 미쿠, 타다 리이나 이렇게 열네 명이며 각자 삼 인 혹은 듀엣 솔로로 해서 총 여섯 종류의 유닛이 존재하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각 유닛들로는 신데렐라 걸즈의 신호등인 시마무라 우즈키, 시부야 린, 혼다 미오로 구성된 new generations, 아나스타샤, 닛타 미나미가 소속된 LOVE LAIKA, 칸자키 란코 혼자 솔로로서 활동하는 로젠부르크 엔겔, 후타바 안즈, 미무라 카나코, 오가타 치에리가 소속된 캔디 아일랜드, 조가사키 리카, 모로보시 키라리, 아카키 미리아가 소속된 데코레이션, 마에카와 미쿠, 타다 리이나로 구성된 아스터리스크라는 유닛이 존재합니다. 또한 본 유닛명의 앞 이니셜들만 따면 신데렐라라는 문장이 만들어진다는 재미있는 Easter egg도 있습니다. 캔디 아일랜드의 씨아이, 뉴 제네레이션즈의 N, 데코레이션의 디이, 로젠부르크 엔겔의 알이, 러브라이카의 엘엘, 아스터리스크의 A로 신데렐라가 완성이 됩니다. 본 프로젝트는 신데렐라 애니메이션에서 등장하는 오리지널 프로젝트명이자 부서의 이름입니다. 본 프로젝트는 애니메이션이 방영되기 직전인 정규 라이브, 세컨드 라이브, 파티 매직에서 신규 피비가 공개되며 발표되었습니다. 당시 애니메이션을 통해 공개된 서른 명이 넘는 아이돌 중 cute 다섯 명, 쿨 다섯 명, 패션 네 명, 총 열네 명으로 구성된 프로젝트로 총 여섯 종류의 유닛이 존재합니다.
멤버들로는 시마무라 우즈키, 시부야 린, 혼다 미오, 아나스타샤, 닛타 미나미, 칸자키 란코, 후타바 안즈, 미무라 카나코, 오가타 치에리, 조가사키 리카, 모로보시 키라리, 아카기 미리아, 마에카와 미쿠, 타다 리이나 이렇게 열네 명으로 신호등을 필두로 전부 솔로 앨범 신데렐라 마스터 시리즈로 애니메이션 방영 직전에 성우가 배정된 멤버들이며 당시에 인기가 있었던 아이돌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라는 설정은 애니메이션 초반부의 흐름을 담당하기 위해 만들어졌으며 선발된 멤버들은 전원 애니메이션이 시작되는 시점에서 신데렐라 프로젝트를 통해 데뷔하는 신인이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 프로젝트가 결성된 설정은 신데렐라 프로젝트는 소녀들의 빛나는 꿈을 이루어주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라는 애니메이션 내의 캐치프레이즈에서 시작되었는데, 당시 애니 속의 미시로 프로덕션은 거대 연예 기업이었지만 아이돌 사업은 신설된 지 얼마 안 된 부문이었습니다. 각자 개성이 넘치는 연예인들을 필두로 아이돌 사업 쪽으로 확장하던 회사 내부에서 애니메이션 프로듀서가 기획 및 담당한 신규 프로젝트인 신데렐라 프로젝트에 시동이 걸렸고, 기존 유명 연예인이나 모델이 아닌 신인 소녀들을 스카우트 혹은 오디션으로 선발하여 프로젝트를 결성하고 그 속에 있는 신인들을 육성하여 순차적으로 업계에 데뷔시킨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는 프로젝트로 당시 사 내에서 꽤 기대받고 있던 프로젝트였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본 신데렐라 프로젝트라는 설정은 오직 애니판에서만 존재하는 설정이며 초기작인 모바마스와 차기작인 데레스테에서는 쓰이지 않는 설정입니다. 그럼에도 본 프로젝트의 심볼 마크나 관련된 점이 게임 속에서 쓰이고 있는데, 평행세계의 미시로로 구분되어 있는 데레스테는 로딩 장면을 포함 메인 마크로 많이 사용하고 있으며 관련 공식 굿즈 등으로 많이 사용함으로써 애니메이션 자체의 설정을 넘어 본 신데렐라 시리즈 자체의 상징 아이콘으로 쓰이는 모습도 많이 보여줍니다. 신데렐라 시리즈 자체가 전체적인 스토리라인이 평행세계적이며 틀이 잡혀있지 않았던 시리즈였지만 애니메이션의 기업이라는 설정을 도입함으로써 배경 설정에 틀이 잡혔기에 그러한 상징적 의미를 작품에 넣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의 심볼의 의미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신데렐라가 되고 싶은 소녀들의 마음이 날개짓하길 바라는 뜻을 품고 있고, 본 작품의 테마가 신데렐라들의 꿈을 실현시킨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기에 어울리게 잘 사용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신데렐라 프로젝트, 애니메이션 프로듀서가 기획 담당을 맡아 진행되는 신생 아이돌 프로젝트. 프로듀서의 지휘 아래 열네 명의 소녀들은 아이돌로 데뷔하게 됩니다. 간단하게 프로젝트의 일대기를 설명하자면 애니 일 화, 이 화로 신호등 필두로 열네 명의 프로젝트 멤버들이 참가, 사 화는 본격적인 활동을 위해 선발 유닛으로 씨디 데뷔를 시작. 초기 선발 때는 신호등 삼 위왕인 new generations와 아냐와 미나미가 포함된 LOVE LAIKA, 후에 네 개의 유닛 로젠부르크 앵겔, 캔디 아일랜드, 데코레이션, 아스터리스크가 차례차례 데뷔하며 신데렐라 프로젝트의 모든 신인들이 씨디 데뷔를 달성하게 됩니다. 데뷔와 함께 십이 화에서는 여름 페스티벌을 위해 프로젝트 전원이 특훈을 하며 십삼 화에서는 위기도 있었지만 신데렐라 프로젝트로서 멋지게 패스 무대를 장식하며 신인 프로젝트의 멋진 첫 성공을 기념합니다. 하지만 이쿨 십사 화에서 아이돌 부문 총괄 이사로 이시로 상무가 부임되었고 상무의 명령으로 모든 아이돌 프로젝트가 해체 및 백지화되면서 신데렐라 프로젝트의 위기가 찾아오기도 합니다. 결국 프로젝트는 어떻게든 존속하기 위해 지하실로 쫓겨나면서까지 어떻게든 유지, 멤버들도 이대로 끝내기 싫다는 의지로 프로젝트를 살리기 위해 열심히 아이디어를 모은 기획사와 이후 타카하키 카에데의 무대에 감명받은 프로듀서는 대안책으로 신데렐라 무도회 Power of Smile이라는 기획을 제출합니다. 하지만 상무는 그 기획을 연말까지 기한을 잡고 사 분기 때의 결과를 내지 못하면 프로젝트를 해체시킨다고 합니다. 이에 멤버들의 기획서를 받아 본격적으로 신데렐라 무도회를 준비하기 시작하고 미쿠의 제의로 상무의 기획에 반대하던 다양한 아이돌들이 협력하게 됩니다. 하지만 상무도 자리가 있는 만큼 다양한 시도를 시작합니다. 그중 자신이 직접 기획한 프로젝트, 프로젝트 크로네가 본격적으로 시동. 멤버들 역시 상무가 직접 엄선한 멤버들로 구성, 그중 신데렐라 멤버인 린과 아냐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둘은 고민하지만 린은 나오와 카렌의 권유로, 아냐는 미나미와 상담 끝에 두 사람은 크로네에 들어가고 미나미와 미호는 솔로로, 우즈키는 코히나타 미호랑 함께 듀엣으로 활동을 개시. 동시에 가을 패스를 위해 아스터리스크와 사이가 좋았던 키무라 나츠키와 아베 나나가 합류, 로젠부르크 엔겔은 시라사카 코우메를 합류시켜 로젠부르크 엘프트라움으로 참가, 가을 패스를 무사히 끝마치게 됩니다. 그리고 최종화 연말 무대인 신데렐라 무도회 Power of Smile 역시 대성공하며 신데렐라 프로젝트의 일기생들의 계획은 끝이 납니다. 신데렐라 프로젝트 자체가 애니 속에서 만들어진 애니 한정 설정의 프로젝트이기는 해도 애니메이션 시리즈로 신데렐라 시리즈 앨범도 새롭게 탄생했고, 신데렐라 프로젝트가 하나의 그룹 같은 개념도 강해서 프로젝트 멤버 전원이 같이 부른 그룹곡도 존재합니다. 노래들로는 신데렐라 걸즈 애니메이션 프로젝트 일 탄의 스타, 팔 탄의 고잉과 저녁노을 present, 신데렐라 걸즈 애니메이션 프로젝트 세컨드 시즌 일 탄의 샤인과 칠 탄의 매직과 꿈색 하모니가 있으며, 애니메이션 앨범 시리즈인 만큼 본 애니에서 등장한 유닛 혹은 솔로로 활동한 멤버들의 노래들 역시 다수 수록되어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에서의 중요 프로젝트 신데렐라 프로젝트, 신데렐라 시리즈를 애니메이션으로 입문하신 분들이라면 엄청 친숙했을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아이마스는 본가나 데레는 전부 애니로 입문해서 신데렐라 프로젝트를 설명하는 영상을 다룰 때 꽤 재미가 있었습니다. 예전 기억이 다시 떠올리는 것 같아서 말이죠. 아쉽게 본 설정은 애니메이션만 존재하는 설정이며 앞으로 인게임에서의 스토리는 보기 힘들지만 아이마스라는 시리즈 자체가 평행세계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는 만큼 이런 세계선도 있구나 하는 관점으로 신데렐라 프로젝트를 보시면 이것도 하나의 이야기구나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